여러분, 우리가 흔히 쓰는 사자성어 중에 배은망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를 저버리고 또 베푼 은혜 덕을 잊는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처럼 우리 시대에는 감사의 마음이 점점 멀어지고 받은 은혜를 곧바로 잊어버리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감사 결핍 시대라는 말도 자주 들립니다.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도 만족하지 못하고 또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서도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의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바쁜 일상 때문에 감사를 기억하고 표현하기 어렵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73%라고 합니다. 즉, 마음으로는 감사함을 느껴도 감사를 표현하거나 돌아오는 행동으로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받은 은혜를 당연한 것처럼 여긴 채 그냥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않음으로써 배은망덕의 길을 걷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누군가의 은혜, 누군가의 사랑을 받으면서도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 속의 10명의 나병 환자는 우리의 모습과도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은혜는 10명이 받았지만 감사로 돌아온 사람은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받은 은혜에 감사하면 진정으로 돌아오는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인지 아니면 은혜를 받았지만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지 돌아보면서 감사로 돌아가는 삶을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로, 감사는 기적 이전에 움직이는 믿음입니다. 11절에서 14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clears throat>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금 한 마을을 지나가시는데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보고 멀리 서서 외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왜 멀리 서서 외치고 있습니까? 레위기 13장에 의하면 나병 환자는 사람들과 격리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사람이 가까이 오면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쳐야 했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당시 사회에서 버림받은 존재였습니다. 몸이 아픈 것뿐만 아니라 관계에서 격리된 사람이었죠.
가족과 헤어져야 했고 마을 공동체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었고 누군가 다가오면 부정하다라고 외쳐야 했습니다. 그러던 그들이 지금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저 멀리 서서 외치는 것뿐이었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들에게 내가 너희 몸을 깨끗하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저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말하셨을 뿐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그들에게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라 라고 한 것일까요? 나병이 나았는지 낫지 않았는지를 판단하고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그 공식적으로 선언해주는 권한이 바로 제사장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가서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이 나병 환자들의 상태는 그냥 그대로였습니다. 피부는 여전히 흉했고 눈에 보이는 변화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움직였습니다. 그때 성경은 결정적인 전환을 기록합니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원문의 문맥으로 보면 가라라는 불완료 명령형으로 결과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즉시 행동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깨끗함을 받은지라 라는 것은 미완료에서 완료로의 전환 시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순종이 먼저이고 기적은 그 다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적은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 움직였을 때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나으면 가겠습니다. 문이 열리면 순종하겠습니다. 확신이 생기면 움직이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반대로 말하는 거죠. 움직이면 열리고 순종하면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수님이 그물을 내리라 라고 하셨을 때 베드로는 밤새 노력했지만 잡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그 그물 안에 물고기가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물이 가득 차게 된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물을 내린 후였습니다. 가나안에 입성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 앞에 거센 물결이 요동치는 요단강이 그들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3장 15절 16절 말씀 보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센 물결이 있는 요단강에 제사장들이 믿음으로 먼저 발을 내딛게 되자 그 물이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기적을 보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보기 이전에 순종함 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우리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면 헌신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나면 섬기겠습니다. 제 상황이 조금 안정되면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먼저 순종하라. 그러면 기적은 뒤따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는 결과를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때문에 행동하는 믿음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상황이 바뀌어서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먼저 환경이 바뀌면 순종하겠습니다 라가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감사는 은혜를 보는 눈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16절 말씀 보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0명의 나병 환자가 모두 치유를 받았지만 돌아온 사람은 한 명이었습니다. 성경은 의도적으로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강조합니다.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많지만 감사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은 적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갑니다. 그러나 감사로 돌아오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제사장에게로 가는 길에 깨끗함을 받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라고 합니다. 자기가 나은 것을 보았다라는 거죠. 이 사람은 단순히 아, 내 병이 나았네 라는 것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은혜를 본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왔습니다. 나병 때문에 평생 숨죽여 살아야 했던 사람이, 누군가를 만나면 부정하다 외쳐야 했던 그 사람이 이제는 부끄러움도 체면도 다 내려놓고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는 침묵을 깨뜨립니다. 감사는 입술이 아니라 발걸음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 한 사람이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유대 문화에서 발 아래에 엎드린다라는 것은 왕이나 하나님 앞에서만 허락된 자세입니다. 그는 지금 단순히 치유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돌아온 그 한 사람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고 또 율법도 지키고 종교적인 스펙도 갖춘 유대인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마리아인은 혈통으로도 율법으로도 종교적으로도 배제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자격 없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돌아온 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지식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많이 안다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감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면 기쁘지만 은혜이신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은 적습니다. 사람들은 결과만 보지만 감사하는 사람은 그 결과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매일 숨쉬게 하시고 먹을 것과 건강과 가정을 주셨는데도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정도는 내 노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러나 감사하는 한 사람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직장에서 승진했을 때, 건강이 회복되었을 때, 우리 아이들이 무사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가고 있을 때, 다 내가 잘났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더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여러분 느껴지면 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을 때 선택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은혜를 보는 눈입니다.
오늘 하루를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작은 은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감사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보면 17절에서 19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10명이 치유를 받았지만 감사로 돌아온 한 사람 단 한 명뿐인 것을 보고 나머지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받지 못한 사람을 찾으신 것이 아니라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9명은 축복에 머물렀고 한 사람은 축복의 주인에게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응답받으면 기뻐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응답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돌아온 그 한 사람은 단순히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돌아왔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감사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냥 기분 좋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기 때문에 선택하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으로 감사해요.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감사는 말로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감사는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께 향하는 발걸음이며 예배입니다. 감사는 마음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변화, 헌신입니다. 예수님은 돌아온 그 한 사람에게 새로운 명령을 주셨습니다. 19절 말씀 보니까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일어나 라는 거죠. 일어나는 수동태로서 일으켜 세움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즉 육체의 회복이 아니라 삶의 방향까지 새롭게 세워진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가라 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걸어가다, 앞으로 살아가다 라는 의미입니다.
감사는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구원하였느니라 라는 이 말은 완료 시제로서 이미 이루어진 구원이며 지속되는 은혜를 뜻합니다. 10명은 육체 치유를 경험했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구원의, 영혼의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기적은 10명에게 일어났지만 변화는 단 한 사람에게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도 돌아오지 않았던 9명의 나병 환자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는 교회로 달려오지만 응답받고 나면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보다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매달리지만 막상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건강이 회복되었을 때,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는 나 몰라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가 해결되면 예배는 다 뒤로 가게 되고 기도 응답 받으면 기도를 당장에 멈춰버립니다. 어느새 우리도 배은망덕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너의 발걸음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 예배의 자리에 있던 그 열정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그 감격은 어디 있느냐? 응답받았던 그 눈물의 기도는 어디 갔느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결과를 받고 떠나는 인생이 아니라 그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돌아오는 인생입니다. 예수님은 기적보다 감사로 돌아오는 발걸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발걸음입니다. 응답을 받았다면 예배로 돌아오십시오. 기적을 경험했다면 헌신으로 돌아오십시오. 숨쉬는 하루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감사로 돌아오는 믿음의 발걸음으로 일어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부류의 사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한 부류는 은혜를 받고 떠난 9명, 한 부류는 은혜를 받고 돌아온 1명입니다. 두 부류 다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한 명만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치유는 10명에게 다 일어났고 구원은 한 사람에게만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부류에 속한 사람들이십니까? 배은망덕한 부류이십니까? 아니면 감사로 돌아가는 부류이십니까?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첫째로, 감사는 돌아가는 발걸음이다. 감사는 감정이 아닙니다. 감정은 흐려질 수 있지만 감사하는 선택은 날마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돌아가시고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주님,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한마디가 감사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로, 작은 은혜도 크게 보는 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9사람은 기적을 보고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감사한 한 사람은 작은 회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내 식탁 안에, 또 이제 점심 우리 교회에서 제공되는 점심 식사 안에 따뜻한 그 밥 한 끼, 또 숨 쉴 수 있는 그 공기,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자리, 또 이 자리에 나온 건강한 내 몸, 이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당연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세 번째로, 감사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님께 돌아온 한 사람은 목소리를 높여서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 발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감사는 입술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헌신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질문을 마음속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나는 은혜를 받고 떠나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은혜를 기억하고 돌아오는 사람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추수감사절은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지나온 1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절기입니다. 이번 한 주간 지나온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여러분, 감사 목록을 좀 써보십시오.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무엇이 감사했는지 하나씩 하나씩 써보십시오. 작은 감사도 기록하면 그 가운데 은혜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고마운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이건 배우자건 자녀이건 직장 동료건 친구이건 교회 성도들이건 내 마음 가운데 감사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가정의 경조사나 감사한 일이 있을 때 교회 점심 식사를 섬기거나 혹은 교회 강단꽃으로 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문화입니다. 올해도 벌써 연말까지 식사 예약이 다 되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이런 개인적으로도 추수감사절 때는 저희 가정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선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선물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는 그만큼의 액수를 교회에 헌금해 왔습니다. 지금 무슨 선물? 이거 혹시 반응하시는 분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준 사람은 기억해도 받은 사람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 추수감사주일 때 저희 가정에서 여러분 성도님들에게 선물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목사님, 올해 추수감사절에는, 성탄절에는, 부활절에는, 교회 설립일에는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는 그런 분들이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감사의 예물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준비입니다. 평상시에 그냥 주일 헌금 하듯이 하지 마시고 지나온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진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정성스럽게 예물을 준비해 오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감사로 돌아오는 그 발걸음을 보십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기쁨이 회복되고, 기쁨이 회복되면 믿음이 되살아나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감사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 추수감사 주일에는 정말로 감사로 돌아오는 그 한 사람, 믿음으로 일어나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